이천사 년 당시 대만 전용자료관이 아홉 편의 한국 영화를 보유한 것을 확인 후 이 년에 걸쳐 아홉 편의 영화 필름을 수집한 바 있다.
저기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세요.
그 이후 매년 지속적으로 대만 전용자료관 측에 문의했으나 이천사 년 이후 어떤 한국 영화도 입수한 적이 없고 발견된 적도 없다고 답했다.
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예.
팀장님! 팀장님 대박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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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또 호들갑이야?
대만에서 영화 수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뭔 소리야? 나 방금 대만 전용 자료관 측이랑 통화했어.
아니 팀장님, 겨울왕국 생각 안 나요?
Let it go, let it go. 왜 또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래?
아니, 원작 제목은 프로즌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온 제목은 겨울왕국이잖아요.
어.
김 교수님이 대만에 그 수출명으로 문의했는데 답변이 왔대요.
뭐? 뭐해?
네?
차키 챙겨!
아, 아, 어, 어, 네, 네. 아, 같이 가요!
어, 어. 아유, 오셨어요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진짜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소식 들으셨죠?
예, 듣긴 했는데 더 자세한 얘기 듣고 싶어서 뵙자고 부탁드립니다.
아유,
일단 편하게 앉으시죠.
예.
예.
뭐, 뭐 마실 거라도 드릴까요?
아유, 아니에요. 앉으세요. 괜찮습니다.
그 한국 영화사 청소 연구 프로젝트로 대만 다녀오셨다는 얘기 들었습니다.
네.
하, 교수님 진짜 이번에 진짜 아주 큰일 해내신 겁니다. <laughs>
아유, 감사해요. <laughs> 아유, 그래도 프로젝트가 결과가 좋아서 정말 다행입니다. 네.
교수님, 저 하늘에도 슬픔이 영화 발견한 경위 좀 말씀해 주세요.
아, 그게 아무래도 우리 한국 영화가 그 당시에는 중국 영화로 분류가 됐었었잖아요. 그래서 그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저 하늘에도 슬픔이 영화 수출명이 추상촌초심인데 그 제목을 가지고 대만 전용 자료관에다가 문의를 드렸던 거예요. 그랬더니 글쎄 동명의 중국 영화가 있다지 뭐예요. <laughs>
발견하셨을 때 엄청 떨리셨겠어요.
진짜 숨이 멎는 줄 알았어.
지금 살아계셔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이게 보통 중국어권으로 수출되는 영화들이 대체로 중국어로 녹음된 프린트 필름이 남아있는 게 많은데 이번 영화 필름은 한국어 사운드는 그대로 보존한 채 중국어 자막을 입혔다는 거죠?
네. 맞아요.
<laughs> 영상도 그대로고 거기에다가 한국어 사운드에 음악까지 아휴, 원본을 그대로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.
대박이네요.
그해 한국영상자료원은 천구백육십오 년 국제극장에서 개봉해 서울 관객 이십팔만 오천 명을 동원하며 그해까지 한국에서 제작된 영화 중 성춘향 삼십팔만여 명에 이어 역대 흥행 이 위를 기록한 김수용 감독의 작품 저 하늘에도 슬픔이를 수집했다.
아, 나는 왜 그런 생각을 못했지? 아, 뭐 아무튼 너무 잘 됐다, 그지?
네, 진짜 잘 됐어요.
어.
근데 팀장님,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
응? 어, 물어봐.
팀장님은 영화 수집하는 일이 왜 좋으세요?
글쎄. 음, 재밌잖아. 인디아나 존스 알지? 그거랑 비슷해. 선조들이 숨겨놓은 보물을 내가 찾는 느낌이랄까?
그게 다예요?
아, 음. 우리가 발굴한 오래된 필름에서 나오는 영상들을 보고 있으면 뭔가 내가 그 시절 그 순간들을 다시 살아 숨쉬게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. 우리가 찾은 건 단순히 오래된 필름이 아니라 시간 속에 숨겨진 누군가의 꿈과 열정인 거지. 좀 오글거렸나?
네.
야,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왜 해?
아, 이렇게까지 오글거릴 줄 몰랐죠.
아.
롤. 롤. Ready. Action.
뭐? 아, 저희 중국 전용
哎，웬到来？啊。
하나, 둘, 셋.